드디어 이제 병증론, 이제 소음인 신수열 표열병부터 시작합니다.
네.
어, 일단 이제 소음인이고요. 소, 일단 병증론은 소음인, 소양인, 태음인, 그리고 이제 태양인 순서로 되어 있고요. 각각 표병, 리병, 소양인도 표병, 리병, 태음인은 표병, 리병, 태양인만 외감, 요척병, 내촉, 소장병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소음인, 소양인, 태음인은 각각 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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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표열병, 리한병, 표한병, 리열병, 표한병, 리열병 이런 식으로 표리, 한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인만 좀 이제 판명이 다르게 되어 있고요. 음.
네.
일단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소음인 같은 경우는 이제 신수열 표열병이라고 이제 표병인데 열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지난 시간에 했던 것부터 간단하게 복습을 하면서 다시 얘기하면은, 자, 표병이고 열병이라고 했거든요. 자, 지난번에 표와 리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약간 이제 두, 두 머리, 손, 허리, 이렇게 발, 두 수요족, 뭐 두뇌, 배려, 요척, 방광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리는 위완, 그러니까 표는 그러니까 피부, 근육 그런 이렇게 뼈, 위완, 위, 소장, 대장, 소화기관. 자, 이렇게 됐다고 얘기 말씀드렸죠. 그리고 각각의 음양의 작용 방식이 조금 다르다. 자, 그런데 지난번에 이제 조금 간단하게 하면서 넘어가서 이렇게 좀 넘어갔지만은, 그리고 이제 폐, 비, 간, 신이 이제 리에 속하고요. 이, 목, 비, 구가 표로 묶입니다. 이쪽 전체를 통틀어서 표기라 그러고, 폐, 비, 간, 신과 위완, 위, 소장, 대장을 묶어서 신, 이렇게 그 리기라고 묶습니다. 이제 장부론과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이론적으로 들어가면은 뭐 정기에 상한다, 뭐 성기에 상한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왜 이런 얘기를 다시 하냐면은 그 소음인의 표병, 열병인데 신수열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표병인데 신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소양인도 이렇게 표병은 비, 리병은 뭐 위, 그쵸? 소음인 표병은 신, 리병은 위로 되어 있거든요.
네.
태음인도 마찬가지고 위완과 간이에요. 근데 그 아까 태양인만 다르다 그랬죠? 태양인은 외감, 요척, 내촉, 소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전에 갑오본까지 이런 식으로 외감과 요척이라는 표현을 썼다가 신축본에 오면서 이렇게 용어가 달라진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용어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일단 알고, 자, 이게 이제 왜 이, 이런 식으로 용어가 헷갈리게 애매하게, 이거는 신은 원래는 리기라 그랬는데 또 표리를 신과 또 위로 얘기를 하고, 이런 얘기, 이쪽은 얘기는 표현이 없고 또, 또 태양의 표현은 또 다르고, 이게 이제 왜 그런지를 이, 이, 알고 있어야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게 표와 리의 관계, 음, 표와 리는 일단은 심에서 같이 관장을 한다. 폐비 간신의 음양 조화로 심이 이루어지고 심에서 다 관장을 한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한과 열로 이게 수승화강이 잘 되지 않을 때 뭐 한증이나 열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한과 열은 표와 리에 서로 영향을 미친다. 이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네.
그리고 지난번에 한 가지 빼먹은 내용이 있는데 표와 리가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데 있어서 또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이 호흡입니다. 호흡 기획을 한다 그랬는데 우리는 이렇게 위완, 그리고 이제 동의수세보원에서 보고 이렇게 정리한 바에 의하면 위완과 소장의 대대작용으로 숨을 쉬거든요. 호흡을 하는데 실제 호흡의 영향은 표기에 미칩니다.
네. 음.
실제 우리가 몸을 움직이기 위해서 이제 숨을 쉬잖아요.
네.
근데 이 호흡에 대한 내용은 이제 태음인 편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일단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고요. 자, 일단 이게 이제 용어가 여기까지는 태야. 자, 다시 이제 우리는 자, 신수열이다 라는 걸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쵸?
네.
네. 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볼게요. 그 소음이, 소양인의 경우는, 아니, 소음인의 경우는 이렇게 이 온, 열, 시원한 량, 찬 한기의 균형에 있어서 한기가 과하고 열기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표기에서는 이 승강작용이 있을 때, 이 음양 활동이 깨질 때 한기가 많지만 얘가 많은 거는 이미 그냥 갖춰진 조건이에요.
네.
얘가 많더라도 내가 잘 돌아가면 상관이 없다 그랬어요. 이게 안 될 때 결국 여기에서 열기에서 부족한 게 많이 생기고, 얘가 이제 트러블이 생, 그러니까 버티지 못할 때 이게 이제 정상적인 음양 활동이 아니라 몸에서 이제 그 뭐 폐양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뭐 이제 표현을 쓰는데, 일단 이게 열증으로 드러나게 될 때, 비정상적인 이렇게 생리 활동을 보여주게 될 때, 그럴 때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네.
그거를 문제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표병이고 열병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게 결국 이 한기, 찬 기운이 과한 게 문제가 되잖아요.
네.
근데 자, 이 한열은 서로 상호작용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이 열기에 의해서 일단 뭐 결과적으로 이렇게 표의 영향은 리에도 미칠 수 있단 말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열기가 약해졌을 때 이렇게 그 비가 붙어있는 배려 부분이 약해지면서 비가 사-, 손상을 입을 수도 있고, 어쨌든 뭐 그래서 결국 리에 손상을 입게 됐을 때 여기서는 얘가 이런 식으로 표와 같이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서로 질위진태 갈마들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시간차를 두면서 하기 때문에 얘가 약해지면 하나가 남는다.
음.
그 남는 게 문제가 된, 테마가 된다 그랬어요.
음. 네.
찬 기운, 한기, 한기가. 그러면 이 한기가, 자, 얘가 과해서 수승화강이 깨져서 열증이 발생을 하는데 이 한기가 영향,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리는 한병, 표는 열병인데 이 열병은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그 원인이 한기가 과한 데서 생기는 열병이란 말이에요.
음. 네.
소음인은 열이 부족하고 한기가 과한 데서 오는 열병이란 말이에요.
음.
표열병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한기가 과한 게 원인인데 이 한기는 리의 한기가 과한 게 원인이 될 수가 있, 있단 말이에요.
원인이 된다.
꼭 이게 항상 꼭 이런 거는 아닐 수 있겠죠. 그냥 감기가 걸릴 수도 있어요. 외부 요인에 의해서.
음.
운동을 과하게 할 수도 있고 뭐 넘어져 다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표에 문제가 생길 때 결국 어느 정도 병이 진행이 되게 되면 비기가 상할 수가 있고, 비기가 상하면 위가 약해지게 되고, 위가 약해지게 되면 한기가 과해지게 되고, 이 한기가 결국 다시 표를 손상하게 되는 원인이 될 수가 있다.
음. 음.
이 표리의 관계에 있어서 그걸 고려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자, 이게 표열병이다 부터 일단 시작을 하고 있잖아요.
네.
우리가 표열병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신수열이라는 말이 나왔죠.
네.
그리고 이제 뭐 해서 뭐 태양증이다. 이제 지금 제가 설명하는 얘기들을 어 좀 이해를 하고 아 이런 거구나 한 다음에 이 원문을 쭉 읽어보면, 그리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 중에서도 어 이런 게 있었나 싶을 때 앞에 부분들을 읽어보면 아 이런 게 있었지 할 거예요. 지난번에 이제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면서 설명을 빼먹은 부분도 있었으니까.
네.
자, 그런데 자 갑자기 이렇게 이제 그 표, 표병입니다. 그 우리가 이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그 표병, 그 피근육골, 두수요족에 대한 병입니다. 근데 갑자기 이렇게 사실 온역, 온병이라는 말이 나오고 표리를 나누지 않는 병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네.
자, 그리고 조금만 더 내려가도 신양곤열이라는 말이 나오고 대장파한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랫배, 이거는 복부란 말이에요.
네.
복부는 리에 속하는 부위겠죠, 기본적으로.
네.
자, 그러면서 신장도 그렇지만 신양도 그렇지만 대장, 그죠? 복, 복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이런 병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갑자기 분명히 표열병으로 시작했는데 불, 표리를 나누지 못하는 경우, 아랫배가 어쩌고 저쩌고, 뭐 신양도 있지만 대장에 한기가 당했을 때, 이런 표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결국 이런 말들이 아 왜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 그러니까 결국 이제 공부를 제대로 하려면 이 원문을 직접 읽어보고 아 이런 거구나 라고 하시는 게 중요할 텐데, 그거에 대한 이렇게 이해와 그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왜 이런 말이 나오는지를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다시 한번 두, 수, 요, 족 편의상, 그리고 위완, 위, 소장, 대장, 여기서의 음양 활동에 있어서 열병.
네.
근데 그 원인은 한사, 한, 한기가 과한 거.
음.
근데 이 한기는 이 대장의 한기로부터 올 수 있다는 거.
네.
자, 그래서 신수열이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표리를 이게 어떻게 보면 애매한 부분이죠.
음.
중간 양쪽에 다 걸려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두수요족, 그러니까 태양, 태양인 편에서 아니면 이 동의수세보원, 지금 이 신축본이 아니라 이 전 판본에서 썼던 것처럼 이렇게 뭐 배려병, 뭐 요척병, 응? 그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뭐 비국, 신국이라는 표현을 써서 이게 서로 상호작용으로 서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딱 잘라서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없다.
네.
이게 서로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대장의 찬 기운은 결국 이쪽 표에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그게 부분이 대장에 대한 부분, 폐비, 간신, 위환위, 소장, 대장. 그래서 신국에서 한사 때문에 생기는 열병. 그래서 신수열이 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첨언을 하자면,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렇게 이 아까 얘기한 결국 이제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면 뭐 애, 노, 희, 락이 있다 그랬고, 이거로 인해서 체질이 생기고, 이게 또 그 체질을 나오는 부분에 성과 정이 있다 그랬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성으로 인해서 뭐 표기가 상하고 정으로 인해서 리기가 상하고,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 한번 읽어보면 아, 이런 모양새구나, 이런 구조구나라는 거는 사실 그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한번 읽어보면 알 수 있는 내용이라서 일단 그냥 넘어왔지만, 실제로 이 체질이라는 그런 인간의 그 구조가 발, 생겨나는 원인 구-, 구조로서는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성기보다는 정기에 의해서 몸이 더 크게 상하고, 이 정기에 의해 리기가 상하고, 그로 인해 장기, 자, 약한 장부가 약해진다. 이 부분을 일단 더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 이 신수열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조금 이제 그냥 이 이론적으로 이해를 하자면, 정기에 의해 리기가 상하는 바에 의해서 이 나타나는 표병의 악화나 유발되는 기전이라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조금 더 이제 좀 더, 조금 더 깊이 들어간다면, 그리고 그게 이제 표에서 나타나는 병리적인 형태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애시당초에 이게 단순히 뭐 감기 걸린 거, 뭐 표, 두수, 요족, 피근육, 고리병이지만 뭐 넘어져서 다친 거, 뭐 이런 뭐 참 추운 데서 상한 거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애노희락에 의해서 특히 이 폐비, 간신, 이게 장이 상했을 때, 리기가 상했을 때 유발되는 한열에 의한 편차로 생겼을, 그게 다시 표에 영향을 미치는 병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표리 이제 이거를 그냥 여기만 상한 거나 여기서 이렇게 온 거나 그거를 같이 그냥 뭉뚱그려서 같이 설명을 하고 제시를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사실 실제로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이렇게 상해서 온 거나 그냥 여기서 온 거 상한 거나 어차피 결과는 똑같거든요.
음, 드러나는 증상이 똑같다는 얘기인 거죠?
음. 증상이나 결과물은 똑같은 거죠.
음.
원인은.
상한다라고 하는 결과는.
그쵸. 이제 이제 그거에 따라서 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할 때는 그래서 뭐 계지탕이 될 수도 있고 곽향정기탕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은 처방에 대해서는 세세하게 나오지 않겠지만 같은 결과라도 그런 원인에 따라 처방이 달라질 수 있는 거겠죠.
음. 네. 네.
이렇게 상했냐? 이렇게 상했냐에 따라서. 하지만 그 기전을 일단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건 이제 그냥 단순히 감기 걸린 거는 이미 다른 책들과 다른 사람들도 많이 이야기를 한 거기 때문에 이제마 선생님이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바는 이 애노일학과 성정에 의해 상하는 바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자, 이제 이 구조만 아, 이렇게 될 수가 있구나라는 걸만 이제 머릿속에 담아두면 그 다음에 이런 관점을 가지고 쭉 읽어보시면 이제 일단 아, 신수열 표열병이 이런 구조구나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양 곤열이냐 대장파한이냐, 여긴 열이고 여긴 한이고, 그래서 둘 중에 과한 거, 급한 거를 먼저 치료하면 된다, 그 얘기거든요.
음.
이제 자, 이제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게 쭉 오는데, 자, 이제 그러면 그렇게 이제 나오는 거고, 그러면 이 배, 대장의 한기 때문에 열이 될 수 있다 그랬죠.
네.
자, 그럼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이제 병이 깊어질수록 여기는 열이 더 심해지겠죠.
네.
열이 심해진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게 어차피 열과 한은 서로 반대되는 개념인데, 한기로 인해서 열이 유발됐지만 열이 너무 이제 심해지는 상황에 이르면 그러면 이 한기가 의미가 없겠죠.
없어진다.
오히려 뚜렷하게 열증만 드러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네.
그거는 표병이 더 심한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그런 경우가 이제 양명병 위가실이다. 그러니까 아, 이런 경우구나 하고 이제 좀 공부를 더 좀 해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이제 한, 한 표에서 열이 너무 이제 더 드러나면서 열기가 더 모자란 열기가 더 병적으로 더 진행이 되면서 한증은 보이지가 않고 열증만 보이는 상태.
음.
이게 너무 과해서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배도 대장 부위도 한증이 아니라 열증까지 나타나는 상태라는 개념으로 한번 접근을 해서 보시란 말이에요.
음. 네.
자, 그러면 또 한 가지는 이제 보통 소음인 하면 사람들이 또 이런 그냥 이거는 사실 이제 조금 사상의학을 공부를 해봤다, 소음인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누구나 다 생, 아니, 아는 단어예요, 사실은. 자, 이 열증이 이제 보통 올라갈 때 안으로 내둔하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땀으로 빠져나가는 상태.
네.
그래서 이걸 망양이라고 하고 더 위급한 증상이다.
음.
음, 이제, 이제 이 방향의 양로 분기가 두 길이 나누어지는 것이 사, 서로 맞물리지 않는다 라는 거죠.
네.
자, 그렇, 아, 이거는 그런 단계, 그런 경우구나. 자, 그러면 이제 항상 어, 그래서 이제 아까 양명병에서 그 망양과 이제 위가실병에 대해서 그냥 쭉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열기가 열병이 표열병이었는데 이게 이제 뭐 결국에는 비가 약해질 수도 있겠죠.
음.
원기가 상한 경우, 결과적으로 다시 이 한기가 문제가 되는 경우, 이, 이때는 그냥 단순히 좀 약해졌다가 아니라 진짜 얘가 많이 골로 가서 감당이 안 되는 경우를
음. 음.
궐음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표열병은 뭐 조금 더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하면 올려, 올라서 양기가 올라가야 되는 병이고 얘는 내려서 한기를 몰아내야 되는 병인데, 이제 그래서 치료할 때 둘 중에 급한 거를 먼저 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게 이제 한쪽이 충분히 약해져, 어느 정도 얘가 문제가 아니라 비가 약해지면서 양쪽이 다 문제가 생길 때 결국 아까 결과적으로 그런 심의 문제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음. 네.
네, 생길 때를 이제 궐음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표병은 올려줘야 되고 리병은 내려줘야 되고 이게 치료 방향이 반대가 되지만 이제 완전히 말증까지 가면, 끝에까지 가면 갔을 때 양쪽에 다 문제가 생긴다.
네. 음. 음.
네. 자, 이게 신수열 표열병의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세세한 내용들은 뭐 언급할 것들이 공부하자면 굉장히 더, 더 있지만은 전체적인 구조는 이런 느낌으로 아, 이게 순서가 이렇게 돼 있구나 라고 관점을 가지고 보면은 훨씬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네. 네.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신수열 표열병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자, 그러면 나, 다음번 뭐 위수한 리한병이든 뭐 이제 등등등 또 비슷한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거든요.
네.
근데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럼 뭐냐? 오늘 했던 내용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부분이냐 그러면, 자, 표병이 있고 이거는 뭐 두수요족, 피근육골이다. 리병은 뭐 소화기다. 위완, 위, 소장, 대장이다. 여기에 열병이 안으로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여기에 찬병, 찬기운이 바깥으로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네.
그 얘기는 뭐냐면 비록 표열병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coughs> 나타나는 증상은 얼마든지 아까 뭐 소복병만이 됐든 뭐 대변이 막 변비가 됐든 속이 쓰리건 위가 아프건 리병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증상, 리, 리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네.
음, 이거는 이때 표병과 리병은 표와 리의 음양 활동에 어디에서 이 조화가 깨져서 이제 이게 막 이게 결국 음양 이 활동을 멈추게 되면 사람이 죽는 거거든요.
음. 네.
어디에서 얘네가 지금 멈출 소지가 높으냐, 어디가 잘 안 되고 있느냐를 판단하는 거지.
음.
그로 인해서 증상들은 표열병으로 인해서 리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리의 증상, 병으로 인해서 표의 증상이 한기가 나타나서 여기서 막 춥고 붓고 시리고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소화가 안 된다고 리병, 뭐 허리가 아프다고 표병이 아니라는 거죠.
아니다.
음, 이게 보통 우리가 흔히 착각하기 쉬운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이 한과 열이 서로 전변한다는 것은 실제 치료를 하고 환자를 볼 때 있어서도 굉장히 이걸 단순히 증상의 부위로 병을 나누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한병, 열병으로 정의를 내렸다.
음.
음, 이렇게 보는 것이 좀 더 타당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조금 더 공부를 하게 돼서 처방들을 보게 되면 뭐 이렇게 바로 처음에 나오는 처방도 이제 뭐 보중익기탕, 이거 입맛 없고 소화 안 될 때 쓰는 처방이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면 누구나 사람, 한의사들이라면 들어봤을 때 보중익기탕은 비위, 소화, 뭐 입맛 없을 때 뭐 그냥 진짜 무식하게 얘기했을 때 처방인데 이게 왜 표병이 돼야 되는지, 음, 이런 부분들을 이게 이 관점에서 이해를 하고 생각을 하지 않으면 굉장히 헷갈리고 이렇게 답답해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네. 음. 네.
그리고 실제로 이 사상의학을 실제 임상에 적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오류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자, 오늘 중에 제일 중요한 개념은 표병과 리병은 단순히 증상의 부위로 나누지 않는다는 거.
음.
음, 한과 열로 나누는 게 맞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